그래서 전체 주식시장의 바닥 신호 세 가지 중에 두 개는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적극적으로 몇천억 주식 사셨던 게 저는 최고의 바닥 신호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군요.
올해야 경기가 나쁘니까 어쩔 수 없다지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이익이 안 나겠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투심이 워낙 요즘 안 좋다 보니까 좀 PBR 뭐 백날 맺혀봤자 뭐하냐 이렇게 냉소적인 반응도 보이시는데, 대표님께서 혹시 과열, 과매도를 판단하실 때 어떤 지표를 좀 보시는지.
저도 PBR 많이 보는 게요.
네.
외환위기를 저는 겪어서 그때 우리나라 상장기업들이 적자가 났어요.
예. 예.
또 2001년인가 2년에 그때 지금 하이닉스가 대규모 적자를 기록해서 전체 상장기업 적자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 적이 한 번씩 있죠.
예.
왜냐하면 그때 현대그룹 구조조정이 있었을 때, 그래서 현대전자가 지금 하이닉스입니다, 여러분.
그죠, 그쵸. 예. 현대전자, 하이닉스. 예.
오해하지 마시고 SK 하이닉스랑의 이제 모해 전신이 어떤 회사입니다.
전신으로. 예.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PER valuation은 좀 잘 안 맞고요. PBR이 그나마 바닥을 확인할 때는 도움이 되는데 외환위기 때 0.67, 67, 그리고 9.11 테러 때 0.78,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0.8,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0.7, 지금 0.8.
0.67. 와. 예. 네.
물론 여기서 더 빠질 수 있어요. 인정.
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 배당을 너무너무 안 주기 때문에 <laughs> book value BPS라고 하죠.
네. 예.
Book value가 매년 연평균 1995년부터 지금까지 연평균 9%씩 늘어요.
네. 와.
자, 그러면 지금 주식을 사서 내년 이맘때 book value는 9%가 늘어있을 테니까, 그쵸?
네.
그러면 지금 0.8배면 내년에 0.71배가 된다는 뜻이죠, 지금.
그렇죠.
그리고 그래도 또 주가가 못 오르면 내내 후년에는 0.62배 정도 되거든요. 예, 외환위기 valuation.
0.6. 거의 외환위기급으로.
예, 그러니까 이 레벨에 사서 한 1년 정도를 참으실 수 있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레벨인 거죠. 여기 너무 그렇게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떡하냐. 10% 더 빠지면 0.7배다. 그리고 우리나라 상장기업들이 옛날처럼 다 2001년 9.11 테러 때나 아니면 97년 외환위기 때처럼 죄다 적자 나는 것도 아니고 <laughs> 100조 이상의 영업이익들을 기록할 게 거의 확실한데, 더군다나 이 환율 수준이 그대로 유지되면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수출 기업들의 이익이 환율 100원 오를 때 영업이익이 얼마씩 오르는지 다 알잖아요.
네.
올해야 경기가 나쁘니까 어쩔 수 없다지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이익이 안 나겠냐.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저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PBR valuation이 그나마 낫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그 내부자들이 이제 주식 다 팔고 사기 시작할 때가 이게 또 주가 바닥이더라.
네.
그래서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보면 현대차 그룹 회장님이 적극적으로 몇천억 주식 사셨던 게 저는 최고의 바닥 신호였다고 생각하거든요.
내부자 매수. 예.
근데
현대차 기준으로 그때 10만 원 깨졌을 때 정의선 부장님, 예, 예.
이제 지금은 아직도 상장기업들이 이번에도 또 뭐 상장기업들 내부자들이 주식 다 팔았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laughs>
카카오, 예, 초콜릿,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아직 내부자 매도가 나올 때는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세 번째가 저희들이 좀 많이들 시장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이제 연기금들 매수가 나올 때. 근데 이게 작년에 국민연금 국내 주식 못 팔게 제도 바꾼 거 기억나세요?
예. 오히려 비중을 늘리게 또 등 떠밀려서 좀 국내 주식 갑자기 막 늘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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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예.
작년 5월부터 국민연금이 갑자기 주식을 안 팔았잖아요. 근데 그 결과 이제 올해 주식 살 돈이 작년에 한국 주식을 잔뜩 줄여놨으면, 그 보나마나 그때 작년에 환율이 좋았으니까 달러 사놨을 텐데 그걸 작년 보건복지부가 못 사겠죠.
네. 그랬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올해 이제 사긴 사잖아요, 이제.
예.
그렇지만 작년 만약 한국 주식을 국민연금이 좀 많이 팔게 해놨으면, rebalancing이죠. 해놨으면 올해 엄청 여력이 있었을 텐데 그걸 작년에 못하게 한 거 때문에 국민연금 매수가 좀 늦게 나오곤 있는데 그래도 이 레벨에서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전체 주식시장의 바닥 신호 세 가지 중에 두 개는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내부자 매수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아직 내부자 매수까지는 많이 안 나왔지만 연기금이 좀 수급이 전환을 이제 매수세로 돌았고 PBR valuation 기준으로는 충분히 예, 1, 2, 예, 0.8배니까.
0.8배니까 뭐 거의 예.
자, 그럼 탈무드 투자법 말씀 주셨는데 유대인들 왠지 투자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탈무드 투자법이 어떤 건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제가 그 탈무드 투자법 이야기하기 전에 주식 3분법 그러지 않습니까? 한국 주식, 국내 주식, 그리고 미국 국채를 사는 전략을 이야기하면, 그리고 이걸로 투자를 하면 월세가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 항상 나오는 질문이 바로 뭐냐면, 그러다가 만에 하나 2020년처럼 정부가 다시 금리 인하해서 부동산 값 오르면 어떡할 거냐.
네. 아.
그러니까 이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한, 이런 분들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자산이 이제 좀 쌓이신 거죠. 집을 살 수 있는데 안 산다. 또는 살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전략이, 저는 아직도 우리나라 부동산은 매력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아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월세를 기준으로 한 적정가치 판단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았을 때 이 탈무드 투자법을 한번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그건 어떻게 하냐면 그 탈무드, 유대인의 경전에 보면 자산을 운용하려는 사람들한테 세 가지로 나누라 그럽니다. 첫 번째는 현금, 두 번째는 사업, 세 번째는 부동산에 투자해라.
현금, 사업.
야, 이거 괜찮죠, 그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현금, 사업, 땅.
예. 그래서 현금은 미국채.
네.
지금 뭐 우리나라 원화 현금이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달러 빼고 다 쓰레기인데 지금.
맞습니다.
그러니까 달러로 뭔가 이자가 나오는 게 현금이죠.
네.
그러면 언제 어느 때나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달러 국채를 사는 게 현금이고, 두 번째는 사업. 한국 주식. 그렇지 않습니까? 매년 9%씩 book value, 주당 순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괜찮은 사업, 한국 주식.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부동산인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아까 지난 시간에 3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야기를 우리가 아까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3억에서 3분법이니까 1억 가지고 집을 사더라도 오피스텔?
예.
빌라밖에 안 되는데, 최근 약세장에서 오피스텔이나 빌라의 어떤 상황이 어떤지는 우리 안 기자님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뭐 평당 1억짜리 오피스텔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보관돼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유동성에 일단 문제가 있는 데다가 두 번째 감가상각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해결해 주는 방법이 바로 미국 리츠인 거죠.
미국 리츠.
네, 그래서 뭐 대표적인 상품들이 이제 VNQ 같은, 예, 그런 상품들을 투자를 하면 이게 좋은 점이 첫 번째, income gain이 되게 높아요.
예, VN.
지금 한 4% 정도 배당이 나오니까 인컴이 나와서 이걸로 현금이 딱딱 들어오는 데다가 두 번째는 뭐냐면 지난 한 10여 년을 살펴보시면 한국 부동산이랑 미국 부동산이 동조화된다는 느낌 굉장히 많이 받으시지 않았어요?
네. 네.
전 세계가 미국 부동산 시장이 동조화되더라.
예.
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부터 그런 거죠, 사실.
그요. 예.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부터 미국도 한 5년 약세장 있었으면 우리도 버블 세븐 장세, 2007, 2008년 고점 찍고 2013년까지 그 하우스 푸어 사태가 났잖아요.
맞습니다. 네.
물론 이제 우리는 보금자리 주택 공급이 더 사실 더 컸지만, 그래서 나라마다 바닥의 시기는 우리는 13, 14년이 바닥이었다, 미국은 11, 12년이 바닥이었다는 차이는 있지만 우리가 후행했다 보면 또 말이 되잖아요.
한 번 더 얹어졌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보면 집값이 만에 하나 오를 위험은 미국 부동산을 보유함으로써 해결하고, 그리고 현재 지금 내가 월세 살란 말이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한국 주식에서 한 3% 정도 되는 배당이 나오고, 또 미국 리츠에서 4%, 그리고 미국 채권에서 4% 정도 이자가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3억 정도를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다고 하면, 예, 벌써 한국 주식에서 300만 원, 그리고 미국 국채, 미국 리츠에서 합쳐서 800만 원에서 1100만 원.
예. 네. 1100만.
그러니까 월 100만 원짜리 월세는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특히 역전세 난 리스크가 있으니까 월세 보증금을 줄이는 방향으로 다들 많이 가시니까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보신다면 월세에 대한 부담들은 인컴으로 다 해결이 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TR 상품이 아닌 분배금을 주는 상품들을 사시면 됩니다.
네.
특히 뭐 IEF 같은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상품도 좋을 거고요.
네네.
또 미국 리츠는 아까 이야기했고 한국 주식도 TR이 안 붙은 상품을 사면 분배금이 나오니까 이걸 가지고서 운용을 하게 되면 이 나오는 income gain으로 지속적으로 월세를 낼 수 있으면서 집값이 오르는 리스크는 미국 리츠에 투자해 놓은 걸로, 또 집값이 오를 때 한국 주식이 나쁘겠어요?
네. 티라부터? 네. 네네. 같이 그냥 올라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 리츠 오를 때 한국 주식 시장이 뭐 나쁘겠습니까?
다 같이 올라가죠.
<laughs> 같이 좋아지겠죠.
예.
그러니까 전체 자산 중에서 3분의 2가 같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이 둘을 통해서 집값 오르는 거에 대한 리스크도 헤지가 되고, 또 주식시장 좋아지면 거기 두 개에서, 또는 경기가 나빠지면 달러 자산에서 이렇게 다 이익을 볼 수 있는 포트폴리오고요.
네. 네.
이 포트폴리오를 짜면 연평균 수익률이 지난 한 40년 동안, 40년 안 되는군요. 미국 리츠 상품에 대한 투자의 길이 열린 건 사실 미국도 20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 정도의 시차를 두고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연평균 한 8% 정도 중반.
네. 네. 예, 연 8%.
왜냐하면 이게 배당을 잘 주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 배당을 재투자해야만 나오는 수익이고요.
네.
어떤 분이 미국 리츠 주가 차트를 보더니 박사님 안 오르는데요 그러시는데 그 배당을 생각 안 하셔서 <laughs> 배당이 굉장히 잘 나오는 상품들이거든요.
네네.
그런 상품들은 배당을 항상 받은 것을 가격을 가지고서 산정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최근에 JP모건에서 출시한 JEPI, JEPI라고 하는 Active Covered Call ETF도 많이 사셨던데 사실 8% 이상의 고배당이거든요. 대표님께 여쭤볼 것 같아요. 리츠는 4% 배당 정도가 나오는 것 같고요. VNQ 기준으로. 나머지 월배당 인컴 상품을 보니까 8%짜리 있는데 8%짜리가 더 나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 주실 것 같아요.
이 covered call 전략의 특징이 뭐냐면 결국은 옵션 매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추가적인 상승이 벌어질 때 그거 위에 캡을 씌우는 전략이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발생하는 프리미엄을 수취하는 전략이죠.
네, 그렇군요.
결국 저는 한국 주식과 미국 리츠 전략의 좋은 점이 뭐냐면 위가 열려 있거든요. 왜 우리가 힘들게 부동산이나 주식을 왜 삽니까? 위가 열렸기 때문이잖아요.
네.
더군다나 우리 8% 이자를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여러분 환율 떨어질 때 10% 떨어지는 거 1도 아니거든요. 다 녹아버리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환율이 떨어질 때 왜 해외 투자가 문제가 없냐 하면요. 그때 리츠 가격이 달러가 약세일 때 미국 부동산 사겠다고 돈들이 또 외국 들어가거든요.
올라주니까. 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예, 또 미국 금리 떨어졌으니까 미국 국채 가격이 오르죠.
네.
그러니까 이런 위가 뚫려 있는 상품들의 매력에도 저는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꾸준히 이걸 유지할 수 있고, 나는 시장 절대 안 보고 이거 비용 뭐 난 감내 가능해 그러면 해도 되는데, 아시는 바와 같이 제가 왜 은행 예금이 지금 좋은 전략인데 그걸 추천 안 하냐 하면, 제가 모 은행 다닐 때 통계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저희 이제 소비자 쪽 그 마케팅 쪽 데이터를 봤는데 보통 3년에서 5년짜리 우리 예금 가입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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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년에서 5년짜리 만기요?
예, 그걸 제일 많이 가입해요. 왜냐면 금리가 제일 좋아요, 그게.
예. 네.
근데 만기에 찾는 분이 5분의 1, 4분의 1밖에 안 돼요.
굳이 예금 하실 필요가 없네요. 중간에 다 깨고 찾으실 거면.
그러니까 그걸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금은 지금은 짧게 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너무 조건 많이 단 예금을 하면 안 된다. 마찬가지 covered call 전략도 당신 오래 유지할 수 있느냐, 배 안 아파할 가능성이 있느냐.
배 안 아플.
여기 또 누적되는 비용이 있는데 겉에 있는 수익과 안에 있는 실질적인 실질 수익을 혹시 비교해보고 이야기하는 거냐.
그렇죠. 예.
상품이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우리 개개인을 <laughs> 믿지 않아요.
네.
저는 우리는 귀가 팔랑팔랑하는 팔랑귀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주식 좋다는데 그러면 투자상품법에서 다 커버했고, 부동산 좋다는데 그러면 저 미국 리츠 샀는데, 한국 주식 좋다는데 그러면 뭐 반반부터 다 갖고 있을 거야, 한국 주식.
예.
그러니까 이걸로 뭐든 하나 갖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서 나 갖고 있는 대로 승부할 수 있는데 올인하는 순간 이게 안 되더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50대 그리고 그 이후 노년 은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뭐 제 나이 또래인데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결국 금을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예. 아, 금이요. 예.
예, 요새 특히 KRX 금 현물 상품들이 되게 좋잖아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뭐 스파이더 골드 이런 것만 샀어야 되는데, 왜냐면 예전에 있던 우리나라 골드 상품들이 대부분 환헤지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금도 한편 좋죠. 예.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요새는 좀 환헤지가 안 되는 그런 K 금 현물 상품들, KRX 금 현물 상품들을 사시면 되니까 금도 좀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게, 지금은 금값이 빠지지만 연초에 금값 오르는 거 보셨잖아요.
네. 네.
전쟁, 그리고 저금리에서 뭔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막 발생하는 초기에는 금이 최고거든요.
네.
언제 그랬냐면 바로 예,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금값이 제일 좋았고요. 또 이번 코로나 팬데믹 직후에도 금값이 엄청 좋았던 것처럼 언제 언제 터질지 모르는 뭔가 불안함이 있을 때는 금으로 요걸 조금 헤지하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내가 자산이 4억이 있다. 아까 9억은 좀 셌던 것 같아요.
예.
그죠? <laughs> 4억 있다 그러면 1억은 금, KRX 금 현물, 그리고 1억은 미국 국채, 1억은 한국 주식, 1억은 미국 리츠를 사면 이게 또 상당히 좋은.
전체적으로 정리해 주시면서 한번 마지막 조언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안 깨먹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투자의 원칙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많이 깨먹지 말라. 그리고 분산하라. 그리고 인컴이 꾸준히 나오는 자산을 가지고서 재투자하라. 이 세 가지만 잊지 않으시면 사실 오늘 이야기했던 전략들 다 좋은 전략이라 마음에 가는 거 하나만 하세요. 그리고 정말 다음 사이클까지. 사이클은 보통 3년간이니까 다음 사이클까지만 한번 버텨보시라.
네.
좋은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3년 뒤에 사이클 보면서 지금 말씀해 주신 다양한 투자법들 한번 실천해 보시는 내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TV의 안갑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